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대표입니다. 저 오늘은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저는 솔직히 지금 너무나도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과거에 그러니까 1월이었죠. 잔잔하던 찰나에 갑자기 이렇게 급등을 해줍니다. 이날 29% 그리고 이날 14%가 올랐어요. 그러니까 2거래일 만에 얼마나 올랐냐면은 70%가 넘는 상승세가 보였었다. 그 이후에도 3거래일 정도 쉬어가다가 다시 한번 펌핑 나왔는데 이때 올라간 수치가 무려 100% 정도 됩니다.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쌍바닥 이렇게 만들었죠. 쌍바닥 만들고 다시 한번 쉬어가는 구간이긴 한데요. 지금 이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가 저는 제대로 사고칠 것 같아요. 사고치기 전 폭풍 전야 같은 느낌이랄까요? 자, 일단 1월 달에 이렇게 올라갔었던 이유는 뭐냐면은 이더리움 창시자입니다. 비탈릭 부테린이 자기 트위터를 통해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죠. ENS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 그만큼 저렴해야 된다라는 내용의 업데이트를 해주면서 갑자기 급등해주는 모습이었다. 이런 이슈로 급등을 했었다가 지금은 쉬어가고 있는 구간이긴 한데 사실 지금은 이 쉬어가는 구간에서 거래대금 자체도 감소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거래대금이 빵 터지면서 급하게 하락을 했다면 이때 들어와서 올려줬던 세력들이 다 나갔구나, 이탈했구나 하겠지만 전혀 이탈하지 않는다라는 건 이런 거래대금에서도 볼 수 있을 뿐더러, 그리고 제가 지갑 주소를 열심히 트래킹했을 때 세력들의 대거 이탈한 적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는 지금이 쉬어가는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사실 저는 이거 지금 주봉이 너무나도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요. 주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대금 터트리면서 장대 양봉으로 들어 올렸어요. 그리고 내어주문 있었지만 쉬어가다가 다시 한번 반등 추세로 전환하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제가 이런 차트를 훨씬 더 좋아합니다. 그냥 무지성으로 올라갈 때 탑승하는 게 아니라 한번 눌리고 광기가 빠지면서 이성으로 만들어지는 구간이 훨씬 더 승률적인 측면에서 좋아요. 그런데 지금 주봉상 너무나도 매력있는 구간, 특히 기나긴 crypto winter였었던 이 구간의 하락세를 처음으로 마무리해주면서 상승 추세로의 전환 성공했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단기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 자체가 저는 40% 정도 된다고 생각해요. 40% 넘어서면은 일부 매도하고 다시 한번 전 고를 향해서 10원 먹으러 올라가겠죠. 그만큼 현위치 너무나도 매력적이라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거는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우리가 BTC로 거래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겁먹으실 필요도 전혀 없이 업비트로 매매해 주시면 됩니다. 이미 매매 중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또한 지금 시장이 너무나도 분위기가 좋은 거 알고 계시죠? 지금 비트코인이 6,500만 원을 돌파해줬다가 살짝 밀리는 모습인데 5거래일 가파르게 올랐어요. 현 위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2021년 12월 달에 고점을 넘어서면서 그것도 몸통으로서 뚫은 위치입니다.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이런 시장의 수급으로, 이 수급의 힘으로 모든 알트코인들, 특히 이더리움과 관련된 알트코인들 날아갈 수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상승할 거라고 보는 보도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특히 메커니즘 캐피털의 공동 설립자는 올해 3월달 비트코인 신고점 도달할 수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 3월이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3월보다 4월, 5월이 더 기대되거든요. 이유는 호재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요, 비트코인의 95% 수익 중이라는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강세장일 수밖에 없고 앞으로 다가올 2024년이 정말 뜨거운 불장이라는 걸 예고하는 시그널이라고 봐주셔도 무방합니다. 앞으로 뭐 이더리움 ETF, 그리고 미국 대선, 금리 인하, 반감기 이런 부분들의 시너지 효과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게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또 너무나도 유명하신 분이죠. 돈나무 언니 캐시 우드는 뭐라 그랬냐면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골드에서 비트코인으로 넘어가고 있다. 금에서 비트코인으로 사람들이 시선을 옮기고 있다라고 말을 했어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아니 2023년 영상들에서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된다라고 한다면 막대한 유동 자금들이 지속적으로 몰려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그랬어요. 왜냐면 어쨌든 제도권 안으로 들어와준 그런 안전자산이라는 인식이 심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미국 자금과 더불어서 중국, 홍콩, 중동 자금까지 물밀듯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유동성을 씹어 먹으면서 비트코인 떡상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또 하나 고래 세력의 시그널을 찾으셔야 돼요. 자, 미국 최대 비트코인 채굴 기업인 마라가 1월 달에 비트코인을 단 하나도 팔지 않았다고 해요. 절대 팔지 않고 그냥 홀딩을 유지했대요. 아시겠지만 1월 장 어땠어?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고 나서 고점을 찍었단 말이에요. 물론 단기 고점입니다만 이런 고점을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최대 채굴 기업이죠. 어찌 보면 고래 세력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 세력들은 절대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쥐고 있었다. 이 말은 뭐야? 비트코인 더 크게 올라간다는 걸 이 사람들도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돈 버는 방법 제가 간단하다고 언급드렸죠. 우리는 이들과 발걸음을 같이 하면 된다. 큰 고래 세력들의 방향성을 봐라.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 자료는 이 트럼프에 대한 부분인데, 사실 이 트럼프가 전 좀 웃겨요. 뭐 사실 뭐 경제적인 부분이나 아니면은 정치적인 부분은 좀 딥하니까 논외로 하고, 일단 트럼프가 뭐라 그랬냐면은 웃깁니다. 자기가 대통령 당선되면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임명하지 않겠다라 그랬어요. <laughs> 너무 웃겼거든요, 저는 이거 보고. 자, 그래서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은 이 양적 완화가 장난이 아닐 거다. 따라서 뭐 코인이라든지 주식, 부동산 기대해도 좋겠다라는 기대감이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저는 미국 대통령이 뭐 누가 되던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돈 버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똑같이 생각을 하실 텐데, 그러면은 우리는 초점을 어디에 맞춰야 되냐면 24년 대통령이 누가 되든 알바가 아니고 일단은 이 대통령 선거라는 재료가 유지될 때 시장의 흐름만 체크하시면 돼요. 아시겠지만 이 대선 재료가 있을 때는요, 투자 환경이 되게 우호적으로 조성될 수밖에 없다고 제가 입이 아프게 말씀드렸었죠. 따라서 이런 우호적인 환경을 먹으면서 코인 시장이 자라날 수밖에 없고요. 우리는 이 24년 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오면 됩니다. 길게 바라보실 필요도 없어요. 따라서 지금 뭐 트럼프가 되던 누가 되던 상관없이 우리는 그거 그냥 이용해 먹는 전략, 그거 하나면 됩니다. 자, 말씀드렸던 이유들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그냥 계속 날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솔직히 저도 지금 사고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매력적이에요. 제가 지금 포트를, 제 개인적인 포트, 계좌를 재편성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 넣을까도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요 근데 차트라든지 시황만 보고 매매를 하진 않아요. 실질적으로 이렇게 ENS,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의 세력들까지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아시다시피 이슈나 호재 없이도 세력들의 힘으로 올라가고 내려가는 게 바로 코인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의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크를 하고 있어요. 이 체크를 왜 해야 되냐? 그냥 아무것도 없이 차트로만 매매할 수도 있지만 이 세력들에 대한 자료와 정보를 기반으로 했을 때 나의 승률과 수익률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인데, 따라서 제가 열심히 하나하나 돈의 이동과 흐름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타점을 설정했을 때야말로 정말로 짜릿하고 빠르게 돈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저도 이 코인 담아갈 겁니다. 제가 어렵게 발굴한 이 타점 궁금하신 분들 계시겠죠? 그래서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솔직한 말로 아무에게나 공유를 해드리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저도 어렵게 발굴한 코인 타점이니만큼 저한테 구독 인증해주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저한테 name이라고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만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세력 타점 발송해드릴 겁니다. 그냥 차트적인 타점이 아니고요. 세력들에 대한 자료와 정보를 기반으로 한 세력 타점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 2488-3215번으로 네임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정확한 타점을 잡으셨을 때 여러분들이 빠르게 돈 벌 수 있다고 강조를 드리면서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새해 2024년 돈 많이 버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